비도 오고 그래서 네 생각이 났어. 생각이 나서 그래서 그랬던 거지. 별 의미 없지. 오늘은 오랜만에 네 생각을 하는 날이야. 일부러 난 너와 내가 담겨있는 노래를 찾아 슬픈
여기는 서울역이에요. 지하철 타라고 들어가는데요. 잘 찾아서 갈 수 있을까요?
원래지요.
한번 찾아가 봅시다.
아, 저기 올리브영이구나.
올리브영이 뭐 하는데요?
올리브영이 그냥 저기 막
음.
생각이 났어. 생각이 나서 그래서 그랬던 거지. 별 의미 없지. 우산 속에 수호선이 집을 지나쳐 그날의 감정을 다시 느껴보고
떨어지는 빗물과 시계 초침 소리가 방 안 가득 채우며 그때로 난 돌아가. 차라리 난 이 비가 그치지 않았음에 매일 기억 속에 살 수 있게. 나 널 아프게 했던 못난 놈이니까 널 다시 품에 안을 자격도 없으니까.
비도 오고 그래서 네 생각이 났어. 생각이 나서 그래서 그랬던 거지. 별 의미 없지. 우산 속에 수호선이 집을 지나쳐 그날의 감정을 다시 느껴보고 봐서 우리에게 주어진 행복을 너무 빨리 쓴 것 같아.
거기까지인 것 같아.
이 비가 그칠 때 각자 있던 곳에서
다시 살아가야만 해.
오고 그래서 네 생각이 났어.
생각이 났어.
생각이 나서 그래서 그랬던 거지.
여기는 육회가 전문인 광장시장에 있는 음식점인데요. 저희는 육회를 처음 먹어보는 것 같으네요. 그래서 육회하고 녹두전하고 막걸리를 한번 시켜봤습니다.
<laughs> 이거 비비는 거 찍었어?
지금 이거 지금 동영상으로 하고 있어.
어, 그러는 거야?
음, 그러니까 내가 말도 했지.
옛날에 할머니가 이렇게 좋아하셨다?
어, 그랬어?
그래갖고 할머니가 집에서 이렇게 고기 이렇게 토요일 날 그로서리 갔다가 와서 이렇게 고기 쓸잖아.
음, 어.
육회 좀 만들어 달라 그러셨어. 그래서 내가
조금 이따 녹두전 나오고 막걸리 나오면 다시 한번 동영상 찍을게요.
동영상 응, 찍는 거야 지금.
끝.
우와, 음, 맛있게 생겼어. 우와.
재미난 여행을 위하여.
위하야, 예.